아, 너무 추워요. 왜 이렇게 생겼지? 수업이 끝났어요. 오늘 종강이어가지고 이 수업이 되게 빨리 맞춰주셨는데 승희는 아직 수업이 안 끝났다고 해가지고 교실에서 자습을 하다가 나왔어요. 너무 추워요. 중간 지점에서 만나가지고 택시를 타기로 해서 걸어가고 있습니다. <laughs> 그리고 제가 지금 가는 양꼬치집이 제가 이번 학기 초부터 가고 싶다고 난리를 쳤던 꼬치집인데 종강을 앞두고 드디어 갑니다. <laughs> 지금 너무 배가 고파요. 제가 오늘 베이글 하나밖에 못 먹었거든요. 그래서 왕창 먹고 맥주도 마시고 올 거예요. 이마에 붙이는 걸 받았습니다.
카메라 들어.
이마 뜨겁지 말라고 이렇게 붙이는 걸 줬습니다.
우리만 붙이고 있는 거야.
괜찮아. 너무 맛있을 것 같아. 아, 여기 엄마 아빠 오면 데리고 와야 되겠다.
나 엄마 오면 여기 데리고 와.
그니까. 이거를 요걸로?
응.
야, 이런 편한.
난 두 개 동시에 찍는 게 제일 맛있어.
응? 헐!
맛있지?
팽이버섯인데 여기 국물에다가 볶음밥을 말아 먹어야 된다고 하네요.
그러면 우리 옥수수 한 10개만 더 시키면 안 돼?
옥수수 몇 개 시킬까?
야, 옥수수 4개 시켜, 2개 2개.
오케이, 오케이, 좋아. 아니, 승희는 저렇게 잘 뜯는데 저는
무슨 개 사료시냐고요.
저의 최애 이 카오미에파오를 시켰습니다. 완전 기대 중. 와, 저희 진짜 깔끔하게 다 먹었어요. <laughs> 또렇게 이제 좀 질린다.
마라샹궈 짱 오랜만에 먹어.
그래.
딱히 먹을 생각을 못했던 것 같은데.
그치. 그리고 약간 혼밥하기 애매한.
얼마 나왔다고요?
7.45원 나왔습니다.
7.45위안에 마라샹궈는 요 정도다. 저는 12위안 정도 나왔는데. <laughs> 먹으세요.
소식자 둘.
<laughs> 먹으세요.
을 넘어본 적이 없거든? 15위안을 넘어본 적 없어.
남자가 확실히.
응.
오랜만에 페스틴 테이블에 왔는데 실망시키지 않는 비주얼. 민송이랑 왔습니다. <laughs>
애들한테 보내야 돼? 12명 정도.
아, 그래. <laughs> 그걸 보내면 알림이가? 아니면 그냥 스토리처럼 보는 건가?
한 명씩 이렇게 보내는 거야. 그리고 걔네도 나한테 보내는 거야.
아니, 캐나다 가니까 다 그걸 하는 거야. 난 물론 귀찮아서 못했지만. 옛날에는 되게 그런 생각이 있었다. 대학교 왔으니까 인맥도 늘려야 되고 많은 사람을 두루두루 알면 좋지 않을까? 이런 생각으로 되게 술을 자주 마시러 다니고 그랬는데 남는 게 별로 없어요. 저희가 디저트도 시켰거든요. 또 어떻게 먹어야 할지를 모르겠습니다.
재채기 하면 끝나는 거 아니야?
<laughs> 그니까.
처음 보는 형식인데
그니까.
약간 이거 풀 때 이때 가루를 같이 퍼줘야 돼. 나쁘지 않지?
맛있는데? 여러분, 제가 와이마이로 밤을 시켰거든요. 전에 식당에서 샀던 밤이랑은 완전 달라요. 밤을 시켰더니 요런 도구를 주더라고요. 그래서 손톱이 아프지 않아도 밤을 깔 수 있게 됐습니다. 뾰족뾰족한 부분으로 이렇게 누르고, 왜 안 되지?
아, 나 왜 이렇게 밤을 못 가는 거야? 아, 끝까지 잘 까줬는데. 오늘 제가 영상 편집을 마치고 너무 힘들어서 침대에 누워있다가 저녁 먹을 시간이 돼서야 일어났어요. <laughs> 그래서 지금 저녁을 먹고 오늘은 기숙사 0층에서 밤새서 공부를 해보려고 합니다. 할 수 있겠죠? 오늘도 김치볶음밥을 시켰습니다. 얘 슬리퍼도 신고 왔어요. 미친 거 아니야? 야, 허베이가 얼마나 추웠길래 <laughs> 북경 날씨가 덥다고 하는 거죠. 오늘은 요걸 마시면서 공부를 할 겁니다. 전 딸기고 승희는 망고예요.
It's crazy. Lucas Cat was like this. It's like out here. Yeah, Lucas Cat was like goes out.
아, 추워. 크리스마스에 시험인 것도 억울한데 날씨도 마음에 안 들어요. 나도 얼마 못 볼 것 같아서 그냥 노트북 아니고 아이패드 챙겼습니다. 경관 건물에 왔습니다. 여기서 시험을 쳐요. 다음 주 월요일에 마지막 시험이 있어서 공부 중입니다. 제가 앞에 시험 공부한다고 요 과목을 신경을 못 써서 <laughs> 열심히 공부해볼게요. 제가 불닭을 좋아해서 한국에서 항상 컵라면을 사오거든요. 근데 그걸 다 먹어서 중국에서 시켰는데 조금 패키징이 다른데 삼양 거라고 적혀져 있거든요, 여기? 이렇게? 근데 뭔가 조금 달라요. <laughs> 똑같은 거겠지? 제가 한국에서는 요 컵 불닭에다가 계란을 넣고 전자레인지에 돌려 먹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. 매운 거 못 먹는 분들이라면 한번 그렇게 해서 먹어보세요. 진짜 맛있고 진짜 안 매워요.
공부를 하다가 밤 11시에 갑자기 야식 먹는 중. 괜찮아. 시험 기간이니까. 5분 만에 불닭을 다 먹었어요. 네, 결국에 입이 터져버렸어요. 이거까지만 먹고 공부할 거예요. 아, 새똥. 아, 좀 아니지 않나? 오반데. 완전 4년 전 저의 증명사진. 오, 따끈따끈한 새 학생증이 나왔습니다. 이번 학기만 벌써 두 번째. 40위안을 학생카드에 날렸어요.
Progress towards understanding psychological disorders and.
오랜만에 주징에 왔습니다. 아, 진짜 날씨가 미쳤어요. 바람 때문에 자전거 날라가고 모자 날라가고 막. 아, 추워. 시험을 잘 친 승희와 차샤오판을 먹습니다.
베이징 덕도 맛있나 봐. 하오야, 하오야를 많이 먹어. 응, 나도 먹어봐야겠다. 모르겠어. 근데 항상 내가 차샤오를 사러 가잖아? 그럼 중국인들이 다 차오야를 사. 대박.